안녕하세요. 주익남입니다. 어, 요새 그 청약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청약에 대해서 어, 일단 에스케이바이오팜 청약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카카오 게임즈까지 엄청난 청약이 몰렸었는데, 이번 돌아오는 청약 중에 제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청약 두 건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볼게요. 비비씨. 자, 비비씨라는 기업의 청약이 에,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습니다. 구 일에서 십 일 청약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더 비비씨, 비비씨 더 필라멘트. 이 회사의 가장 큰 특징은 칫솔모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뉴스에서 보듯이 상단이 삼만 칠백 원으로 확정됐다고 합니다. 일단 벌써 수요 예측을 했을 때 천백오십육 곳의 기관이 참여하여 구백칠십칠 점 오 대 일을 기록했고요. 이 상장 주관사는 미래에셋대우입니다. 청약하실 분들은 미래에셋대우 계좌를 오픈하시고 청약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기업의 특징은 미세 칫솔모를 제조하는 기업이고요. 어, 우리나라에서 칠십 퍼센트를 국내를 담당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열 명 중 일곱 명이 쓰는 칫솔모 회사. 카카오 게임즈 훈풍 이어받을까, 이런 여러가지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이 기업도 굉장히 탄탄하고 국내 매출이 거의 일 등인 기업이기 때문에 어, 공모가가 최상단인 삼만 칠백 원으로 나와 있는데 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려 봤고요. 자세한 내용들은 이런 기사들을 보시면 나와 있는데 해외와도 거래를 많이 하고요. 피이알은 십사 점 이 배로 동종 대비 엄청 할인된 가격으로 나와 있다고 합니다. 어, 이런 내용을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굉장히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 수출 비중도 칠십팔 점 오 퍼센트. 이 굉장히 괜찮은 기업이지 않을까. 음, 아이템적으로 봤을 땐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요. 음, 음, 지속적인 신제품 출시로 안정적인 실적 성장이 기대되고 신소재 개발을 통한 차세대 성장 기반 확보도 긍정적. 올해가 어, 칠십육억 원의 영업이익, 내년에는 백이십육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계속 좋은 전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비씨는 오늘 구월 이십일일 상장 예정이고요. 공모가는 삼만 칠, 이건 이미 나왔, 삼만 칠백 원으로 나왔어요. 나왔고 성장률도 좋고 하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청약을 통해서 또 괜찮은 수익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핌스. 핌스. 자, 핌스도 오늘 구월 십일 일반 청약 후 십팔 일 코스닥에 상장. 청약은 구월 십일이네요. 구일에서 십일. 최, 밴드 최상단인 만 구천 원이 결정됐고요. 주관사는 디비투자금융입니다. 여기는 디비투자금융이고, 참고로 기관 투자자가 천이백십 대 이, 천이백십 점 이십팔 대 일. 아까 비비씨보다는 좀 더 높은 기관 투자자 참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경쟁률인데요. 음, 지금 상장되는 이유는 어, 고객사 주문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공장을 더 추가로 증설해서 그 양을, 어, 수요를 맞춰, 맞춰주려고 캐파를 늘리는 계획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IPO 모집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핌스의 대표적인 제품은 이제 F마스크, S마스크 등 마스크인데요. 이 마스크의 비중이 점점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는 반도체 할 때 꼭 사용해야 되는 그 마스크라고 하는데, 읽어보면 글로벌 오엘이디 마스크 시장 선도 업체로 입지를 강화할 수 있도록 연구 활동에 박차를 가해 업계 선도 제품을 꾸준히 선보일 계획. 주관사는 디비금융투자. 아까 비비씨보다는 오히려 좀 더 메리트가 있는 반도체이기 때문에, 어, 좀 관심이 가는 그런 회사고요. 메탈 마스크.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런 IPO 청약 같은 것을 보실 때에는 여러 가지 뉴스들이 다 있으니까 하나하나 선별하셔서 잘 읽어보시고, 어, 이 기업이 괜찮은 회사인지 함께 갈 회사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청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 공정인 etching과 framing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기술 독점력도 있네요. 국내 총 여덟 개 특허 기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패널은 엘시디를 대체한 디스플레이로 부상. 중국이 또 공격적으로 나타나고 있지만 음, 그래도 우리나라가 기술이 참 좋기 때문에 쉽게 그렇게 추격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음, 통상적으로 일 분기는 비성수기로 분류됩니다. 혹시라도 이게 청약이 돼서 어, 원했던 만큼의 수익을 차, 실현하지 못할 시에는 일 분기 말고 이 분기까지는 그래도 가져가야 될 것 같네요. 오엘이디 쪽이니까. 어, 이분이 아주 자세하게 해놨네. 경쟁업체, 일본의 두 개의 업체가 잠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핌스가 대부분, 국내는 핌스가 대부분 점유하고 있고요. 특허 보유도 있고요. 매출 히스토리, 이 자세한 이런 내용들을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 어, 성장성이 있고 재무가 안전하고 하다면 저는 충분히 청약하셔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네이버를 통해서 두 가지 어, 비비씨와 핌스 두 가지 IPO 청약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면 좀 알아보시고 어, 좋은 수익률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어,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